Good morning. 지금부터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1. 따뜻한 물. 잠자는 동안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. 2. 양배추. 껍질을 벗긴 양배추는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위 점막을 보호하며 소화를 돕는 비타민 U와 K가 풍부해요. 3. 감자. 아침 공복에 좋은 감자예요. 감자의 부드러운 전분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고 위산으로부터 위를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4. 당근. 네 번째는 당근이에요. 당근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눈 건강에 아주 좋고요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5. 달걀. 단백질이 풍부해서 공복감을 해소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막아줘요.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5가지를 자세히 알아봤어요. 오늘부터 작은 습관 변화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